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X7 PPF 시공 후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본넷이랑 라이트, 앞범퍼 좌우, 그리고 사이드미러, 도어컵, 도어엣지, B 필러, C 필러, D 필러, 트렁크리드, 주유구, 뒷범퍼 좌우 이렇게 시공이 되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본넷은 지금 시공이 된 상태입니다. 강도가 아주 좋죠. 이런 마무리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어요. 보통 이런 마무리 부분이 들뜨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작업 노하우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본넷 시공이 완료된 상태예요. 와, 이 BMW X7 그릴 보십시오. 엄청 큽니다. 그리고 지금 라이트도 시공이 됐어요. 그리고 범퍼 사이드 이 부분, 보통 이제 주차를 해 놓으면 이 측면에 많이 스크래치가 나죠. 그래서 보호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도어컵, 사이드미러, 도어컵, 도어엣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어요. 지금 B 필러 시공된 겁니다. 보시면 깔끔하죠. 여기도 시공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부분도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뒷문 도어컵, 그리고 뒷문 X7 신형은 여기 끝이 이렇게 모서리가 많이 졌어요. 근데 여기를 보통 이렇게 절단해서 하면 조금 깔끔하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봤습니다. 좀 깔끔하네, 그죠? 이렇게 하단까지. 그리고 사이드 스텝 부분, 이 부분도 지금 이렇게 타고 내리다 보면 여기가 많이 까지죠. 그래서 이 부분도 2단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있죠. 뭐 구두 신고 운동화 신고 하시더라도 여기 100% 칠이 보호가 됩니다. 실내 잠깐 볼까요? 와, 신차라 멋지네, 그죠? 와, 부럽.
자, 여기는 주유구도 장갑 낀 상태로 많이 만지니까 스크래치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보호를 했습니다. 지금 뒷범퍼 여기도 지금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아이고 잘 안 보이네. 깜짝같이 돼가지고 뭐 여기 이렇게 이쪽 부분을 다 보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리드 여기도 보호가 되죠. 여기도 이제 유아 시트가 있고 애들이 타고 내리고 하는데, 이제 애들 같으면 타고 내릴 때 이 부분에 많이 밟겠죠. 그래서 이렇게 필름 보호를 했습니다. 막 밟으셔도 돼요. 여기 딱 보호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X7은 뒤쪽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가 엄청 커요. 뭐 완전 손바닥보다 더 넓죠. 여기도 다 지금 시공이 된 상태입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말아 넣었어요. 엣지죠, 엣지. 도어 엣지. 거기 도어컵. 운전석도 여기 사이드 쪽에 필름이 시공이 돼 있어요. 가장 많이 타고 내리니까 발을 여기 탁 디디고 올라설 때 보면 이 부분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공을 했죠. 깨끗하죠. 라이트도 여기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BMW X7 40i 휘발유 차량입니다. 이상 시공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